자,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29절부터 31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0장 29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아멘. 자, 오늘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제5장 1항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5장에서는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 가운데 오늘 1항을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명을 보겠습니다. 자, 5장 1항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만물의 위대한 창조자이신 하나님은 자신의 지극히 지혜롭고 거룩한 섭리에 의하여 자신의 오류 없는 미리 아심과 자신의 의지의 자유롭고 불변하는 계획에 따라서 가장 큰 것에서부터 가장 작은 것에 이르기까지 모든 피조물과 행위와 일들을 보존하시고 인도하시고 처리하시며 통치하시며 이로써 자신의 지혜와 능력과 공의와 선하심과 긍휼의 영광을 찬송하도록 하신다. 네. 자, 먼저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것은 우리 맨 첫 줄에 진술하고 있는 것처럼 만물의 위대한 창조자이신 하나님께서 그 창조하신 모든 것들을 보존하시고 인도하시고 처리 혹은 처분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처리 혹은 처분하시고 통치하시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섭리를 믿지 않거나 반대하는 잘못된 주장들이 있습니다. 자, 어떤 주장들이 있냐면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시기는 했지만, 자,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시기는 했지만 창조하실 때에 그 자연 세계와 또 인간에게 각각 법칙과 원리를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더 이상 간섭할 필요가 없으시다. 하나님은 더 이상 간섭하지 않으신다. 그래서 그 만들어진 대로 흘러가도록 내버려 두신다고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간섭하지 않으시고 그 만들어진 대로 흘러가도록 내버려 두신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이죠. 자, 또 어떤 사람들은 그 하나님께서 지으신 만물들이 그 자체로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자체로서 기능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독립적으로 행하도록 내버려 두신다고 하는 주장들이 있습니다. 자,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자, 내버려 두신다. 그 만들어진 대로 흘러가도록 독립적으로 행하도록 내버려 두신다라는 주장들이 있는 것이죠. 자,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만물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 자, 다시 말해서 모든 피조물의 존재와 그 행동들을 직접 보존하시고 통치하십니다. 자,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하나님이 섭리하시는 그 대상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의 대상이 어떤가? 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설명 네 번째 줄에 보면 그런 설명이 있죠. 하나님의 섭리는 가장 큰 것에서부터 가장 작은 것에 이르기까지 모든 피조물과 행위와 일들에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자, 우리가 앞서 읽은 마태복음 10장 29절부터 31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말씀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참새가 떨어지는 것을 보고는 우연이라고 하겠죠. 우연이다. 자, 하지만 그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섭리가 아니고서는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카락 수까지도 다 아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해서 하시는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훨씬 귀하다. 귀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자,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는 가장 큰 것에서부터 가장 작은 것에 이르기까지 미친다고 했는데, 자, 하나님의 섭리는 모든 장소에까지 다 미칩니다. 모든 장소. 자, 여러분, 우리가 모든 장소라고 표현할 때 그것은 하나님의 손길을 벗어날 수 있는 곳은 없다라는 의미죠. 자, 여러분, 예레미야 23장 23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가까운 데에 있는 하나님이고 먼 데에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런 말씀인 것이잖아요. 내가 가까운 데서만 너희에게 섭리하는 하나님이고 먼 데에서는 너희에게 섭리하지 못하는 하나님이냐? 이렇게 질문하시는 것이죠.
자, 시편 139편 9절과 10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다. 자, 무엇을 말씀합니까? 바다 끝에서도 하나님의 섭리가 미친다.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을 벗어날 수 있는 곳은 없다. 저 바다 끝에서도 하나님이 인도하시며 붙드신다 라고 고백하고 있죠. 자, 이번에는 모든 사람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앞서서는 가장 큰 것에서부터 가장 작은 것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모든 장소에도 하나님의 섭리가 미치는데 모든 사람에게까지 하나님의 섭리는 미칩니다. 자, 여러분 시편 107편의 말씀을 보게 되면 압박과 재난과 우환으로 사람의 수를 줄이시고 또 낮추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궁핍한 자를 고통에서 건져주시고 또 그의 가족을 양떼같이 지켜주신다 라고 말씀하면서 하나님의 섭리가 모든 사람에게 미치고 있는 것을 설명하고 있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은 특별히 성도들, 하나님의 성도들을 아주 특별한 방법으로 돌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베드로전서 5장 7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그러면서 왜냐하면 그가 너희를 돌보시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을 친히 돌보시죠. 자, 뿐만 아니라 시편의 여러 말씀들을 보게 돼도 보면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모든 위험 가운데서 돌보신다. 성도들의 방패가 되신다. 또 그들의 눈물을 계수하신다. 이런 여러 가지 말씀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친히 돌보고 계시는 그 백성들을 향한 섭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자, 또 이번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모든 사건들에도 미친다는 사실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욥기 12장 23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모든 민족들을 커지게도 하시고 모든 민족들을 커지게도 하시고 또 다시 멸하기도 하신다. 그러면서 민족들을 널리 퍼지게도 하시고 다시 끌려가게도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민족들이 커지고 쇠하여지고 퍼지고 끌려가고 이 모든 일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것이죠. 자, 다니엘서 4장 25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다니엘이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을 우리가 들을 수 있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알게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다니엘이 느부갓네살의 그 꿈을 해석하면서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당신이 잘 알게 될 것입니다. 무엇을요? 하나님이 이 나라를 다스리시는 거, 그리고 하나님이 자기의 뜻대로 이 나라를 누구에게 주시는지 이런 것들을 알게 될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이런 모든 사건 속에 하나님의 주권의 섭리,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가 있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의 섭리는 모든 장소와 모든 사람과 모든 사건에 영향을 미칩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이 목사님, 하나님이 큰 것들을 전체를 운영해 나가시는데 그런 가장 작은 것, 사소한 것까지도 그렇게 섭리하실까요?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죠. 나 개인의 일, 우리 가정의 일, 이런 사소한 것까지도 다 그렇게 섭리하실까요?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셔요. 하나님께서 작정, 계획을 세우셨잖아요. 그 기쁘신 뜻을 따라서 계획을 세우시고 작정하셨는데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모든 상황과 모든 행위와 모든 사건들을 친히 인도하시고 다스려야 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전체를 이루어 가시기 위해서는 당연히 부분 부분들을 돌보시고 다스리셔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 하나님은 개인과 또 개인의 가장 사소한 문제까지도 다 섭리하셔서 결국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무엇에 따라서 섭리하실까? 네, 무엇을 근거로 또 무엇에 따라서 섭리하실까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고 계시는 설명에 보시면 첫 번째 줄 또 두 번째 줄이 이렇게 나타나 있죠. 자, 하나님은 자신의 오류 없는 미리 아심, 오류 없는 미리 아심과 자신의 의지에 자유롭고 불변하는 계획에 따라서 섭리하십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것을 미리 다 아십니다. 예지하시는 거죠. 예지, 미리 다 아시는 겁니다. 그런데 전혀 오류가 없으십니다. 전혀 오류가 없으십니다. 그 하나님의 섭리는 그 오류 없는 미리 아심에 따라서, 자, 그렇게, 그러니까 우리 다시 말하면 우리 개인의 앞날, 또 우리 가정의 앞날, 또 교회의 앞날도 다 알고 계십니다. 전혀 오류가 없이 다 알고 계시는데 그 아심에 따라서, 그리고 자유롭고 변함없는 그 계획에 따라서 섭리하시는 것이죠. 모든 것을 보존하시고 인도하시고 다스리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됩니까? 우리에게 얼마나 큰 평안을 가져다 줍니까?
우리의 개인의 앞날과 가정의 앞날과 교회의 앞날도 다 미리 전혀 오류가 없이 알고 계시는데 그 변함없는 계획에 따라서 우리를 섭리해 가신다는 거. 너무 감사한 일이죠. 자, 또 설명해 보니까 지극히 지혜롭고 거룩한 섭리라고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는 지극한 지혜로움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섭리는 가장 거룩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시편 145편 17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일에 은혜로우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그 속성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하는 것은, 알고 있는 그 지식은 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하나님이 어떠한 성품을 가지고 계시는가, 속성이 어떠한가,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 이것을 아는 것은 너무나 귀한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이해할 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의 속성이 어떠한 것인가를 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하나님의 지극한 지혜에서 나오고 하나님의 섭리는 가장 거룩하시다. 하나님은 모든 일에 의로우시며 모든 일에 은혜로우시다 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되겠죠. 그러한 가운데 우리의 삶을, 우리의 발걸음을, 우리의 가정의 모든 일들을 친히 섭리해 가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우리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섭리의 목적이 무엇인가, 목적. 자, 하나님의 섭리하신 목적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 줄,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설명 마지막 줄에 보시면 이로써 이렇게 설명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섭리의 목적은 자신의 지혜와 능력과 공의와 선하심과 긍휼의 영광을 찬송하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자, 여기 보면 긍휼의 영광을, 그렇죠. 영광이라는 또 단어 표현이 나오잖아요. 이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자주 말씀을 드렸다시피 어떤 일, 어떤 사건 속에서 드러난 하나님의 속성이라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하나님의 어떠하심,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성품. 그러니까 어떤 사건 속에서 우리에게 섭리하시는 그 사건 속에서 드러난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과 공의와 선하심과 긍휼을 찬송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겁니다. 자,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의 목적이라는 것이죠. 자, 로마서 9장 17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 사실을 우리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9장 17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이 일을 위하여 세웠다고 말씀합니다. 자, 어떤 일일까요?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자, 하나님께서 섭리 가운데 바로를 세우셨는데 왜 세우셨습니까? 내 능력을 보이고. 자, 여러분 제5장 1항 섭리 마지막 부분에 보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거기 이로써 자신의 지혜와 능력 그랬잖아요. 능력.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 보이시고 그로 말미암아 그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 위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기 위해서 그 영광을 찬송하도록 하기 위하여 섭리하셨다, 이런 말씀입니다. 자, 정리해 볼까요? 자, 하나님은 그 섭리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과 공의와 선하심과 긍휼하심이 드러나게 하신다는 겁니다. 자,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인데 섭리의 목적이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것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해야 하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우리에게 일어난, 우리 가정에 일어난, 우리 교회에 일어난, 우리 성도들 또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그 모든 일들을 보면서 아, 그냥 이런 일이 일어났나 보네, 생겼네 이러고 넘어갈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나타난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발견을 하고 또 그 섭리 가운데 드러난 하나님의 속성들을 믿음의 눈으로 보면서 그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늘 깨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일들을 무의미하게 무감각하게 이렇게 흘려보낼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드러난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발견하고 또 하나님의 어떠하심, 하나님의 그 속성들을 발견하면서 성품들을 발견하면서 하나님의 그 지혜와 능력과 공의와 선하심과 긍휼의 영광을 찬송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에게 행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가 지극히 거룩하시고 지혜로우심 가운데서 나왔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믿고 인정하고 있으십니까? 그래서 그 속에서 위로와 평강을 누리고 계십니까?
아니면 두려워하고 조급합니까? 자, 앞서서 말씀하셨다시피 우리가 마태복음 10장 말씀에서 보았다시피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훨씬 더 귀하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는 그 모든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과 공의와 선하심과 긍휼의 영광을 보고 발견하고 찬양해야겠죠. 자, 사실 우리는 삶 속에서 많은 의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육신의 장막을 입고 살아가는 동안 이런 의문들이 사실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섭리하신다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 또 이런 질문들이 있을 수 있죠. 왜 정말 믿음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은 어려움을 당하고 자기 멋대로 하나님 없이 또 하나님의 말씀에 지배를 받지 않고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 저렇게 부유하고 형통한 삶을 살 수 있습니까? 라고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께 의문들을 가질 수 있죠. 자, 이것에 대해서 아주 분명하고 명확하게 답을 해주는 말씀이 바로 하박국서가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도 하나님께 이렇게 호소했습니다. 하박국서 1장 13절 말씀에 보게 되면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차마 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차마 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악인이 의인을 삼키는데도 어찌하여 잠잠하시나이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 호소하지요. 어찌하여 방관하시며 어찌하여 잠잠하시나이까? 이렇게 호소를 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대답을 하시는데 2장 3절에 가게 되면 기다리라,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바로 다음 절인 4절에 가니까 어떻게 우리가 보며 그런 상황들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며 우리가 어떻게 응답하고 반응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4절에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무슨 말씀입니까? 의인은 믿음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판단하고 믿음으로 인내하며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다윗은 하나님께로부터 왕이 될 것이라고 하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약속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형편이 지속됐습니까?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울로부터의 위협을 지속적으로 받으면서 도망다녔잖아요. 바울은 어떻습니까? 풍랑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풍랑이 여전히 그치지 않는 상황 속에 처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 그런 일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이런 모든 상황, 이런 모든 경우에서도 하나님의 섭리가 하나님의 섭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지극히 거룩하심과 지극히 지혜로우심에서 나왔다는 것, 모든 것이 의로우시고 모든 것이 은혜로우시다는 것을 결코 의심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모든 인간은 아담의 후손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거부했지요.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거부하고 자율과 독립을 원했습니다. 자율과 독립. 그래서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께 의존하도록 지어졌지만 아담과 하와는 자율과 독립을 원했고, 그래서 하나님같이 될 수 있어 라고 하는 뱀의 말에 미혹되어서 하나님께서 금하신 열매를 먹고 말았습니다. 자, 여러분, 모든 인간은 아담의 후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모든 사람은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자율과 독립을 주장하는 반역자 상태로 태어납니다. 자율과 독립을 주장하는 반역자의 상태로 태어나는 겁니다. 자, 거듭난 신자들은 어떻습니까? 거듭났지요. 상태가 변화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믿음이 연약해질 수 있습니다. 네, 그의 타락하고 오염된 본성으로 말미암아서 믿음이 연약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 결코 우리는 흔들리거나 의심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서, 믿음의 터 위에 굳게 서서 흔들리거나 의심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가장 작은 일까지도 모두가 다 하나님의 섭리 아래 있다는 믿음을 가질 때에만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의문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의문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해석될 수 있는 그런 일들도 있고, 또 당장 오늘은 아니라도 가까운 미래에 언젠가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수많은 의문들이 있어서는 우리가 천국에 가야 해석될 수 있는 일들도 있습니다. 이 땅에서 해석되지 못하는 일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다 할지라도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자, 하나님께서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을 친히 주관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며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신다는 믿음이 있어야만 우리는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 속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고 주님을 향한 사랑과 헌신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더욱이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것은 감추어진 하나님의 뜻입니다. 네, 칼빈이 그런 말을 했죠. 하나님의 섭리는 감추어진 하나님의 뜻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감추어진 그 하나님의 뜻을 막 캐내어서 이해를 하려고 하기보다는 믿음으로 신뢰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이 더욱 중요한 것이겠죠. 자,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성품과 그 섭리를 믿고 신뢰하고 의지하는 가운데 평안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이러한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